식후에는 제가 무조건 하는 저만의 건강 루틴입니다. 발 뒤꿈치 들기인데요. 제2심장 종아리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하는 운동입니다. 처음부터 이렇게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천천히 힘을 뺀 상태 천천히 올리고 한 80% 올라갔을 때 종아리 힘을 주고 올리면 종아리가 훨씬 더 단단해지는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탑에서 5초간 멈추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면 참 좋습니다. 특히 이제 식후에 하니까 아무래도 혈당 조절이라든지 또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되고 당뇨도 예방 가능하겠죠. 무엇보다 좋은 게 이게 이제 크게 무릎이라든지 발목에 크게 무리를 가지 않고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서 있는 공간에서는 무조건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. 여러분 한번 해보십시오. 저는 이제 꾸준하게 식후에는 하고 길을 가다가 이게 신호 대기 중에 횡단보도에서 또 하고 버스 정류장에서 하고 운동이라는 게 틈틈이 생활 운동을 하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한번 해보십시오. 너무나 좋은 제2심장 종아리를 강화시켜서 발뒤꿈치 들기입니다.